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새해가 시작된 지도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아, 우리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떻게 새해를 시작을 하셨습니까? 저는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 준비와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설교가 잡혀 있어서 설교 준비하느라고 바쁘게 또 시작을 했습니다. 벌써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한 지 삼 개월째 접어들고 있더라고요. 시간이 참 많이 빨리 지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야 이렇게 성도님들 앉아 계시면, 앉아 계신 걸 보면 이제 얼굴이 조금 눈에 들어옵니다. 어느 분이 어느 분인지 구별도 되고요. 이제야 조금 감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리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그 따뜻함을 아직 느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간혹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세요. 목사님, 지내시기 불편하지 않으세요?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그 질문 안에 있는 그 뜻과 의미들이 뭐, 무엇인지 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저한테 있는 이 사택, 제가 지내고 있는 사택도 너무 감사하고 좋습니다. 잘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하늘누림 교회를 너무 좋아합니다. 또한 우리 하늘누림 교회가 있는 제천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자란 고향과 비슷해서 너무 정감 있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마음이 제가 가지고 싶다고 해서 가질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저에게 허락하셨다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눌 때마다 강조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말은 우리는 하나님 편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성경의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라 믿습니다.
옛말에 말은 태어나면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태어나면 서울로 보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큰 물에서 놀아야 성공한다 라는 뜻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은 서울로 가기를 그렇게 원합니다. 학교도 서울로 가기를 원하고 직장도 서울로 가기를 원합니다. 그건 세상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저 같은 교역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에서 사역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이유는 그곳에 있어야 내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있어야 내가 인정받을, 인정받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서울의 자리를 잡고 있어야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겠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서울의 자리를 잡는 것이 삶의 목적이고 목표가 되어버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생각보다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서울에 살고 그곳에서 학교를 다니고 직장을 잡으면 내 삶이 안정되고 만족하게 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삶의 목표와 목적을 삼으면 그 끝은 없습니다. 계속해서 더, 더, 더 갈망하고 바라고 원하게 됩니다. 더 높은 곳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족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앞에서 제가 저에게 제공된 사택 마음에 들고 좋다고 했습니다. 우리 교회 너무 좋다고 했습니다. 제천이 또 너무 좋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적인 눈으로, 세상적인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 그런 부족한 부분이 없을까? 아니죠. 부족한 부분이 있겠죠. 그런데 세상적인 기준으로 바라보면 끝이 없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더 원하고 더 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다. 배웠다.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비천에도 처해 보았고 풍부에도 처해 보았기 때문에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 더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큰 집에, 작은 집에 살다가 큰 집으로 이사를 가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뿌듯합니다. 아, 내가 이 정도 이제 이제 이 정도 내가 해놓고 살 수 있구나. 내가 이런 집을 이제 사는구나. 굉장히 뿌듯해합니다. 그런데 큰 집에 살다가 작은 집으로는 쉽게 갈 수 없습니다. 아이들이 많이 있다가 아이들이 다 출가하고 나서 부부만 남아서 집을 줄이는 거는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줄인다고 한다면 굉장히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것이라는 겁니다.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차 타다가 큰 차 타면은 기분 좋죠. 근데 반대가 되면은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삶의 회의까지도 어떨 땐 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을 두게 되면 그런 마음이 든다는 겁니다. 만족함이 없습니다. 지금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매우 어려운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금리는 계속 오르고 대출에 카드값에 정신이 없습니다. 형편은 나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안 좋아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 믿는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그거 몰라요, 누가? 알죠. 기도하고 말씀 붙들어야 되는 거 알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 상황이 바뀝니까? 안 바뀝니다. 똑같이 있죠. 우리의 환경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럼 뭐가 바뀔까요? 우리 마음에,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 마음에 담대함이 생긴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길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그 일을 부딪혀서 이겨낼 수 있는 그 용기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곳 제천까지 어떻게 오게 됐을까요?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겠지만 저는 이곳에 아무런 연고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곳 제천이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던 사람입니다. 그런 제가 이곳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오직 하나님 한 분 보고 온 것입니다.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리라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온 것입니다. 기도하며 부르짖으니 주님께서 일하시더라는 겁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을 때 그때마다 주님께서 채워주시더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움이 생기면 주변 사람들에게 의논합니다. 나 이런 일 있어. 어떡하지? 어떤 방법이 좋을까? 혹시 괜찮은 아이디어 있으면 좀 나눠줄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조언을 그대로 따릅니다. 사람을 의지합니다. 사람에게 기댄다는 것입니다. 나쁜 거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우리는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에 붙들려서 말씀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을 하는지를 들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주변 사람들을 의지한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가 뭐가 다르겠습니까? 세상과 뭐가 구별되는 삶을, 삶이 되겠습니까? 그냥 입으로 외치는 공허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우리 삶으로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 자신이 결단하는 것도 쉽지 않고 우리 가족이 한 마음 한 뜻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나간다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말씀을 기준으로 말씀대로 살아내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를 아주 편안한 상태에서 쓴 것이 아닙니다. 신약 성경의 스물일곱 권 중에 열세 권이 바울이 쓴 서신서입니다. 그 중에서 네 권이 그가 수감 중에 옥중에서 쓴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빌립보서 역시도 옥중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그가 감옥에서 옥중서신을 썼다. 아, 편안한 상태에서 그냥 쓸 수 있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썼겠구나. 아니죠. 지금도 우리가 수감 생활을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서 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으로부터 거의 이천여 년 전에 옥중에 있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비참하고 끔찍한 대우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기뻐하라고 권합니다. 기뻐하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아뢰라고 권합니다.
자신의 처지가 누구를 권면하고 누구에게 위로를 주고 누구에게 힘내라고 할 처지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권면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그는 성령 충만함을 받고 주 안에서 그렇게 자유함을 누렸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서 자유함을 누렸다라는 것은 내 상황이, 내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쳐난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기를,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걱정하지 말라고 이르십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 밖에 모든 것은 하늘 아버지께서 다 책임지시고 아시고 채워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 하늘누림 교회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해야 할지 구하고 주시는 마음대로 그 마음에 순종하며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 이외에 우리 교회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실 걸로 믿습니다. 이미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께서 그 경험이 있지 않으십니까? 저는 아무런 계획도 없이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한 사람의 가장으로 봤을 때 정말 무책임하고 그리고 무모하게 들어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누가 저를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누가 저가 사역, 한국에서의 사역을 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고 기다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인맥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기로 결단했습니다.
이게 쉽게 말로 해서 결단했다고 하니까 되게 음, 쉬어 아니 그냥 이렇게 쉽게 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거기까지 결단하는 데는 굉장히 힘이 들었습니다. 수없이 하나님 앞에 한국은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나님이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라고 어, 굉장히 많이 기도했습니다. 지금까지 부모님과 함께 살았기 때문에 혼자서 가족을 부양하고 책임진다는 것에 대한 어떤 막연한 불안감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한국으로 너무 오랫동안 떨어져 있어서 한국에 대한 어떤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또 외동아들입니다. 위로 아래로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을 지금부터 함께 모시고 살아도 모자랄 판에 부모님을 두고 여기까지 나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유는 딱 한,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사역하기 위해서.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어, 사역에 대한 갈급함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게 느닷없이 생각지도 못한 한국이라는 한국에서의 사역을 생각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아닙니다라고 거절했습니다. 한국은 아닙니다. 저 여기서 살 겁니다. 저 여기서 이민 목회할 겁니다. 여기서 할 겁니다. 한국 아닙니다라고 어, 굉장히 싸웠습니다. 한 육 개월을 그렇게 버텼는데 나중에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순종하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한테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그렇게 저를 한국으로 보내시고 싶으시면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십시오. 하나님이 모든 환경을 다 열어주십시오. 나는 못합니다. 나는 내 부모님한테 영주권 포기한다는 말도 못하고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하십시오. 그리고 나를 한국으로 보내실 거면 그냥 그런 목사로 두지 마십시오. 제대로 써주십시오. 정필도 목사님 같이, 옥한흠 목사님 같이 제대로 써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큰 교회 목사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 믿음의 선배들과도 같, 그 믿음의 선배들 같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종으로 세워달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한 뒤에 불과 한 달, 두 달도 되지 않아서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렇지만 해결되지 않은 많은 고민과 걱정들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저와 제 아내 둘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는 같은 믿음을, 같은 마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진 것이라는 확신을 받게 되었습니다. 두렵고 어려움 가운데 받은 말씀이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며 여호와의 말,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주신 말씀을 묵상할 때 두려웠던 마음이 평안으로 바뀌고 할 수 있을 것이라는 담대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한국에 들어와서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기도하며 나아가니까 주님께서 말씀을 선포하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말씀을, 말씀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주신 마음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저에게 담대함도 주시고 해결할 지혜도 주시고 여러 가지 것들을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제 마음이 이렇게 변하고 담대해지고 그렇게 하지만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역의 길은 계속 막혀 있고 사역이 어떻게 열려서 좀 어떻게 해보려고 하면 또 곧 막히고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제 마음에 주님에 대한 믿음, 아버지께서 해주실 거다, 열어주실 거다라는 믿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께서 우리 하늘누림교회로 저를, 저희 가족을 인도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사랑하는 하늘누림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번 수요 예배 때 여러분들과 나눴습니다만 제가 이곳으로 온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우리 하늘누림교회에 오신 것 역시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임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귀 기울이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시는 어려움과 환난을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헤쳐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우리 주님은 하십니다. 나에게는 길이 보이지 않지만 주님은 그 길을 만들어 주십니다. 사방이 다 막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제나 하늘은 열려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모두 각자의 물맷돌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수요일에 함께 나눈 말씀입니다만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어떤 무기나 능력으로 골리앗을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늘 하던 대로 자신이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그 물맷돌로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그것은 그것으로 우리는 다윗이 평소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지켜냈기 때문에 골리앗을 물리칠 때도 담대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영적 전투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그냥 흘려버려서 그렇지 굉장히 많은 영적 전투들이 있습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볼까요? 새벽 예배를 오기 위해서 눈을 떴는데 귀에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밖에 추워. 뭘 굳이 나가. 길이 미끄러워. 사고 나면 어떡하지? 뭘 그렇게까지 나갈 필요가 있나? 하루 안 나간다고 뭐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지 않아 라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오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기 위해서 성경을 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막 머릿속에 떠오르고 옆에 있는 핸드폰에서 휴대전화에서 계속해서 뭔가가 자꾸만 메시지가 옵니다. 그렇게 해서 온전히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사탄은 역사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그때그때 이겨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매번 이겨나갈 수가 없죠. 저도 매번 넘어졌다 일어나고 일어났다 넘어지고 그럽니다.
제가 겨, 결단력이 약하고 의지가 약해서 그렇게 넘어질 때마다 꼭 제 삶이 더럽혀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럼에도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일어나서 나갈 수 있는 이유는 나의 이런 부족함까지도 사랑하시고 품어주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역시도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저의 삶에서 역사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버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따릅니다. 제가 십칠 년간 미국에서 삶을 통해 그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내 삶은 내 것이 아니라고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에 순종할 수 있는 훈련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힘들고 억울하고 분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다 참아내니까 이렇게 한국에서의 사역의 길을 열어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늘누림교회 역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귀한 믿음과 순종의 열매가 우리 교회의 선교로 맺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순종이 지금 두 개의 나라, 세 개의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으로 맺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시간, 이 순간에도 선교지에서는 우리 교회의 선교팀들이 열심히 헌신하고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만을 위해서 더 투자하고 안정적이고 더 우리만을 위해서 힘쓰지 않고 우리의 눈을 밖으로 돌려서 세계 열방으로 우리의 힘을 쓰고자 할 때 우리 교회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문제 역시도 하나님께서 맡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열 개의 지역에 열 개의 교회가 세워지는 그날까지 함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의 말과 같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신 지금의 환경에 만족하고 감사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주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지는 때는 우리가 원하는 때하고는 다를지 몰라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